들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편하게 듣고 가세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늘 불려다니던 모임에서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뚝 끊기는 순간, 처음엔 다들 바쁜가 보네 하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두 달, 세 달이 지나도 연락이 없어요. 뒤늦게 알아보니 나만 빼고 다 모였다는 사실. 오늘의 주인공 70세 김영자 씨도 그랬습니다. 영자 씨는 동창 모임의 단골 손님이었습니다. 매번 제일 먼저 도착해 자리를 챙기고 이야기의 시작도 늘 본인이었죠. 스스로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분위기를 살리니까 다들 즐거워하지.
하지만 어느 날부터 단톡방이 조용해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착각이라 생각했지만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 자기만 빼고 모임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돈 문제도 아니었고 성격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영자 씨의 말버릇 때문이었습니다. 친구들끼리 속삭였습니다.
밥은 잘 사는데 같이 있으면 너무 힘들어.
자기 얘기만 끝도 없이 해.
또 첫 번째로 끼어들까봐 눈치 보여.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내가 열심히 분위기를 띄운다고 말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오히려 저 사람 때문에 힘들다고 느끼는 상황. 얼마나 억울합니까? 하지만 현실에선 이런 일이 아주 자주 벌어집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동창 모임에서 누군가 말했습니다. 요즘 여행 가기가 참 힘드네. 공항에서 기다리는 게 너무 피곤해.
순간 영자 씨가 손을 번쩍 들며 끼어들었습니다.
그거 내가 제일 잘 알지. 내가 벌써 몇 나라를 다녀왔는데.
그리고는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비행기 연착 이야기, 면세점 쇼핑 이야기, 현지 가이드와 다툰 이야기. 처음엔 다들 웃으며 들어줬습니다. 하지만 10분이 지나도 20분이 지나도 영자 씨의 말은 끝날 줄 몰랐습니다. 그때 다른 친구가 옆 사람에게 속삭였습니다.
야, 또 시작됐다. 우리 얘기할 기회는 없겠다.
그러게, 차라리 조용히 밥이나 먹자.
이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식어버렸습니다. 영자 씨는 여전히 열심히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듣는 사람들의 마음은 이미 멀어져 있었습니다. 영자 씨는 집에 돌아와 혼잣말했습니다.
나는 왜 점점 불러주지 않는 걸까? 나는 잘해준다고 했는데 왜 다들 나만 피하는 걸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밥을 사주는 것보다 선물을 챙겨주는 것보다 내 얘기를 들어줄 기회를 더 소중히 여긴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말했다 해도 상대가 대화에 끼어들 틈이 없다면 그건 이미 비호감 대화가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내가 열심히 얘기했는데 사람들은 웃지도 않고 시선을 피하고 누군가는 괜히 화장실 다녀온다며 자리를 뜨는 경험, 그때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아니, 난 다 좋으라고 말한 건데 왜 이렇게 차갑게 대하지? 그런데 냉정한 진실은 이겁니다. 내 말이 이미 비호감으로 굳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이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어느 날 갑자기 내 자리는 완전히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 자리를 잃는 순간 찾아오는 건 단순한 서운함이 아닙니다. 깊은 외로움과 고독입니다. 옷차림은 바꿀 수 있고 나이는 숨길 수 있어도 대화 습관은 고스란히 내 품격을 드러냅니다. 사람은 결국 말 한마디로 관계를 만들고 또 말 한마디로 관계를 잃게 되는 겁니다. 모임에 가면 꼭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주제가 막 나오자마자 그거 내가 잘 알지 하면서 첫 번째로 말하는 사람. 처음엔 다들 웃으며 들어줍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죠. 아, 오늘도 저분 얘기만 듣다 가겠네. 놀라운 건 이렇게 먼저 나서는 사람이 대부분 나이 많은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반전은 첫 번째로 말하는 사람이 제일 빨리 미움받는다는 겁니다. 영자 씨도 그랬습니다. 동창 모임에서
요즘 병원비가 너무 올라서 큰일이야.
라는 말이 나오자 곧바로 이렇게 끼어들었습니다.
아이고, 그거 내가 제일 잘 알지. 내가 몇 년 전에 큰 병원 다녔는데 말이야. 검사만 받았는데도 돈이 어찌나 많이 나왔는지.
말은 계속 길어졌습니다. 보험 얘기, 의사 얘기, 약값 얘기까지. 다른 친구들은 말할 틈조차 없었습니다. 옆에 있던 친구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또 시작됐다. 오늘은 그냥 듣기만 해야겠다.
그 순간에도 영자 씨는 몰랐습니다. 자신의 열정이 누군가에게는 피로가 되고 있다는 걸. 또 다른 모임에서 손주 얘기가 시작됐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 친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 손자가 요즘 글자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너무 귀여워.
그런데 바로 영자 씨가 끼어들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손자는 이번에 대회에서 상도 탔어. 사진 보여줄게.
그러더니 스마트폰 앨범을 열어 영상까지 틀어버렸습니다. 10명이 넘는 사람들이 한 명의 손주 영상만 멀뚱히 봐야 했습니다. 정작 자랑하고 싶었던 다른 친구들은 결국 입을 닫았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나도 뭔가 이야기하려고 입을 열었는데 누군가 먼저 가로채버리면 어떤 기분이 드시겠습니까? 처음엔 웃으며 넘어가지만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마음속에 작은 불만이 쌓입니다. 그리고 그 불만은 결국 이렇게 바뀝니다. 다음에 모일 때는 저분은 빼고 만나자. 더 흥미로운 건 심리학에서도 이와 비슷한 결과가 있다는 겁니다. 첫 발언자는 대화를 주도하는 것 같지만 동시에 호감도가 가장 낮습니다. 사람들이 기억하는 건 내용보다도 저분이 또 먼저 말했다는 피로감이거든요. 반대로 세 번째쯤에 발언하는 사람이 훨씬 지혜롭게 보입니다. 앞사람 얘기를 칭찬해주고 내 경험을 살짝 덧붙이는 사람. 그 짧은 한마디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남습니다. 와, 저분은 참 겸손하면서도 품격 있다. 예를 들어 여행 얘기가 나왔다고 해봅시다. 첫 번째 사람이 나는 체코에 다녀왔는데 정말 좋더라 하고 말합니다. 두 번째 사람이 맞아요. 저는 오스트리아에 갔는데 분위기가 비슷하더라고요 하고 이어갑니다. 그럼 세 번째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두 분 다 멋진 곳 다녀오셨네요. 저는 유럽에 갔을 때 작은 레스토랑에서 먹은 수프 맛이 아직도 잊히질 않아요. 짧지만 앞사람의 말을 빛나게 해주고 내 경험도 자연스럽게 얹습니다. 듣는 사람들은 세 번째 사람을 대화를 품격 있게 정리해주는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굳이 첫 번째로 말하고 싶을까요? 그건 나이와 경험 때문입니다. 살아온 날이 많다 보니 할 말도 많고 내가 먼저 말하지 않으면 주제가 넘어가 버릴 거야라는 조급함이 올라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을 참는 게 진짜 지혜입니다. 모임이 끝나고 집에 돌아온 영자 씨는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휴대폰만 들여다보며 누군가 전화를 걸어주길 기다렸지만 전화벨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다들 나를 피하는 걸까?
사실 정답은 단순했습니다. 순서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말을 먼저 하려는 작은 욕심이 쌓여서 결국 사람들 마음속에서 자신을 멀어지게 만들었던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대화는 먼저 시작한다고 빛나는 게 아닙니다. 잠시 기다려줄 때, 남의 말을 끝까지 들어줄 때 그 사람의 품격이 드러납니다. 대화는 빨리 잡는 사람이 주인이 아니라 끝까지 기다려주는 사람이 주인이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재미있게 듣던 얘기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지루해지는 순간 고개를 끄덕이다가도 속으로 이런 생각이 올라옵니다. 아, 제발 이제 좀 끝났으면. 놀라운 건 그 말이 아무리 귀한 조언이라도 길어지면 잔소리로 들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은 말이 많을수록 오히려 시시해 보인다는 거죠. 영자 씨가 그랬습니다. 모임에서 건강 얘기가 나오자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아, 그거 내가 잘 알지.
내가 아는 한의사 말이야.
그리고는 쉼 없이 이어갔습니다. 보약 얘기, 혈액순환 얘기, 병원에서 들은 최신 치료법까지. 처음엔 친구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했습니다.
오, 그런 게 있구나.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공기는 달라졌습니다. 누군가는 핸드폰을 만지작거렸고 누군가는 괜히 자리에서 일어나 컵에 물을 따르며 시선을 피했습니다. 그때 한 친구가 다른 이에게 속삭였습니다.
또 시작됐다. 오늘도 길네.
옆에 있던 친구가 피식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러게. 이럴 거면 건강 프로그램 보는 게 낫지.
영자 씨는 여전히 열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이미 아무도 집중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말이 허공에 흩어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말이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영자 씨는 혼잣말했습니다.
나는 다들 도움이 되라고 얘기한 건데 왜 이렇게 썰렁했을까?
가슴 한켠이 쓸쓸해졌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많이 말할수록 현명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짧게 말할수록 지혜롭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짧게 말하면 궁금증이 남습니다. 궁금증이 남으면 상대가 질문을 합니다. 그때 대답하면 내 말은 훨씬 가치 있어 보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내 말을 줄이고 남에게 기회를 주는 것. 예를 들어 건강 얘기가 나오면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 얘기 박 선생님이 경험이 많으시잖아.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 순간 분위기는 바뀝니다. 박 선생님은 고마운 마음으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귀 기울여 듣고 대화는 활기를 띱니다. 그리고 모두가 속으로 생각합니다. 역시 영자 씨는 여유가 있어. 남을 세워주는구나. 결국 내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사람들은 오히려 나를 더 높게 평가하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해 보세요. 나도 모임에서 혼자만 길게 말한 적 없으셨나요? 그때 다른 사람들이 딴청 피우는 걸 본 적은 없으신가요? 그 순간 상대방의 마음은 이미 멀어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영자 씨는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피한 건 자기 말의 내용이 아니라 말의 분량이었다는 걸. 좋은 얘기도 길어지면 독이 되고 짧아야 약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말은 많다고 깊어지는 게 아닙니다. 짧아야 남고 나눠야 따뜻합니다. 대화의 품격은 내가 얼마나 말했느냐가 아니라 상대가 얼마나 말하게 했느냐에 달려 있다. 모임이 끝날 무렵 사람들의 표정에는 여유와 만족이 묻어납니다. 배도 부르고 오랜만에 수다로 마음도 풀렸습니다. 가방을 챙기며 자리에서 일어나려는 순간 누군가 손을 번쩍 들며 말합니다.
잠깐만요. 제가 오늘 한마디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장면 한 번쯤 보셨죠? 분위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습니다. 사람들은 다시 의자에 앉지만 마음속에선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아, 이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영자 씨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모임의 끝을 항상 자신의 마무리 발언으로 장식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를 만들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정리하자면,
그리고는 몇 분 동안 훈화조의 말이 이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박수도 치고 웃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세 번, 네 번 반복되자 분위기가 변했습니다. 어느 날 사람들이 가방을 메고 일어서려는 순간에도 영자 씨가 손을 들며 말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정리할게요.
친구들 얼굴에는 잠시 짙은 그늘이 드리워졌습니다. 옆에 앉은 한 친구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버스 놓치겠다.
다른 친구가 툭 내뱉었습니다.
밥값은 안 내면서 마무리만 꼭 하시네.
순간 몇몇은 씁쓸하게 웃었지만 그 웃음 뒤에는 진짜 피로감이 숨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셨나요? 모임이 끝나갈 때 괜히 멋진 한마디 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했던 적, 오늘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라는 말. 그 순간은 내 자신이 주인공처럼 보일 것 같지만 듣는 사람에겐 감동이 아니라 부담으로 남습니다. 영자 씨도 집에 돌아오는 길에 느꼈습니다. 분명 나는 좋은 말을 했는데 왜 아무도 반응하지 않았을까? 왜 눈빛이 차갑게 느껴졌을까? 내가 정리 안 하면 허전하지 않나? 그렇게 합리화를 했지만 마음 한구석이 씁쓸했습니다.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싫어한 건 내 말의 내용이 아니라 굳이 마지막까지 가져가려는 내 욕심이었다는 것을. 내가 멋지게 마무리하려고 했던 순간 사람들 눈에는 그저 또 자랑한 애로 보였던 겁니다. 의외의 반전은 이겁니다. 마무리를 양보할수록 오히려 품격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마지막 말은 굳이 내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람들은 이미 내 행동과 태도를 통해 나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내가 조용히 웃으며 자리를 정리하는 모습, 그 한 장면이 오히려 긴 말보다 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대화에는 시작도 중요하고 과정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끝맺음은 욕심낼수록 가볍게 보입니다. 짧고 담백한 오늘 즐거웠습니다. 고마웠습니다. 한마디가 긴 훈화보다 훨씬 더 오래 남습니다. 대화의 끝은 내가 빛나는 순간이 아니라 상대가 편안히 돌아가도록 배려하는 순간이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내가 말을 많이 해야 똑똑해 보이지 않을까? 내가 경험이 많으니까 길게 말해야 사람들이 인정해 주겠지. 하지만 놀라운 진실은 반대입니다. 말을 줄이는 사람이 오히려 더 지혜로워 보이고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영자 씨가 그걸 뼈저리게 깨닫게 된 건 모임에서 큰 실망을 겪은 뒤였습니다. 그는 늘 누구보다 많이 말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대화의 모든 자리를 차지했죠. 그런데 결과는 뻔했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지쳐갔고 결국 연락마저 끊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자 씨는 달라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오늘은 조금만 말해보자. 아니, 그냥 들어보기만 하자.
스스로에게 다짐하며 모임에 들어섰습니다. 대화가 시작되자 친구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꺼냈습니다. 누군가는 건강 문제를, 또 다른 이는 손주의 진학 문제를 이야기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영자 씨가 먼저 끼어들었을 겁니다.
아, 그거 내가 잘 아는데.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그날은 꾹 참았습니다. 마음은 근질거렸습니다.
내가 얘기 안 하면 이 사람들이 허전해하지 않을까? 내가 알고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그냥 넘어가도 될까?
속으로 수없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다 한 친구가 털어놓았습니다.
요즘 가족 문제 때문에 잠을 못 자. 집안 분위기가 너무 힘들어.
평소 같으면 영자 씨는 10분짜리 강의를 시작했을 겁니다.
그럴 땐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하지만 그날은 다르게 했습니다. 잠시 기다리다 짧게 한마디만 건넸습니다.
많이 힘들었겠다. 내가 얼마나 애썼는지 알아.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그 친구의 눈가가 붉어졌고 다른 사람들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짧은 말이 긴 조언보다 훨씬 깊게 와닿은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긴 설명은 기억나지 않는데 짧은 위로 한마디는 평생 가슴에 남았던 경험. 그게 바로 말의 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는 사람보다 말을 아끼는 사람에게 더 신뢰를 느낀다는 사실입니다. 짧게 말하면 궁금증이 남습니다. 궁금증이 남으면 상대가 질문을 합니다. 그때 대답하면 내 말은 더 깊게 다가옵니다. 결국 짧게 말할수록 더 크게 울린다는 겁니다. 그날 이후로 영자 씨는 달라졌습니다. 모임에서 굳이 앞장서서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짧게 한마디 보탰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람들이 다시 영자 씨 곁으로 다가오기 시작한 겁니다.
영자 씨랑 있으면 대화가 편하다.
짧게 말하는데도 묵직하게 남는다.
그의 자리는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말은 많다고 무게가 생기는 게 아닙니다. 짧아야 울림이 있고 덜 말할수록 품격이 드러납니다. 말의 무게는 길이에서 나오지 않는다. 침묵을 깨고 나온 한마디에서 나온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모임에서 외면받는 이유가 돈 때문도 성격 때문도 아니라 사소한 말버릇 때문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 작은 습관이 내 관계를 살리기도 무너뜨리기도 한다는 사실 말입니다. 영자 씨는 이제 달라졌습니다. 예전처럼 먼저 끼어들지도 않았고 혼자만 길게 말하지도 않았고 마지막을 장식하려는 욕심도 버렸습니다. 대신 짧게 말하고 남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조용히 웃으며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의 태도도 달라졌습니다.
영자 씨랑 있으면 대화가 편하다.
짧게 말하는데도 묵직하게 남는다.
그 순간 영자 씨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아, 내가 드디어 사람들 속으로 돌아왔구나.
말을 바꾸니 관계가 다시 열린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마지막에 굳이 한마디 더 보태려다 분위기를 어색하게 만든 적 없으신가요? 혹은 좋은 마음으로 길게 얘기했는데 상대가 지쳐하는 표정을 본 적 없으신가요? 그때 기억해 보세요. 상대가 마음속에 간직한 건 내 많은 말이 아니라 내가 끝까지 들어준 태도였다는 걸. 말은 길다고 깊어지지 않습니다. 짧지만 진심이 담겨야 오래 남습니다. 길게 떠드는 말은 바람처럼 흩어지고 짧고 따뜻한 말은 씨앗처럼 남아 마음속에서 싹틉니다. 결국 말은 기술이 아닙니다. 말은 태도이고 배려이며 나눔입니다. 내가 중심이 되려는 말은 관계를 멀어지게 하고 상대를 세워주는 말은 관계를 더 깊게 만듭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사람은 말로 관계를 만들고 말로 관계를 잃습니다. 내가 남긴 마지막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속에 남는 나의 진짜 얼굴이 됩니다. 좋은 말은 기억을 남기고 따뜻한 말은 사람을 남긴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오늘 이 순간 당신은 어떤 말을 남기고 싶으신가요?